왜 하필 호흡인가? 다른 자극도 많은데 왜 하필 호흡 감각에 주의를 모으느냐고 질문할 수 있다. 왜 그렇게 할까? 바로 호흡 감각이 적어도 초보자에게는 재미없고 심심한 자극이기 때문이다. 호흡 감각이 재미없고 심심한 자극이기 때문에 오히려 주의 집중 훈련에 도움이 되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생각을 관찰하고 내려놓는 훈련에 좋은 것이다. 재미있고 신기한 자극에는 노력하지 않아도 자동적으로 주의가 가고 주의가 유지된다. 그러나 호흡 감각은 어떤가? 호흡 감각에 주의를 모아보면 1분도 집중이 되지 않고 이런 생각, 저런 생각에 주의가 가 있는 것을 경험하게 될 것이다. 바로 그렇기 때문에 호흡 감각에 주의를 주려고 하면 자꾸 다른 생각이 나서 호흡 감각에 주의에 집중하기 어렵기 때문에 호흡 감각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이 주의 집중력을 기르기에는 딱 좋은 것이다. 자신이 좋아하는 영화나 드라마를 본다면, 자신이 좋아하는 컴퓨터 게임을 한다면 주의 집중 훈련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을 것이다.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그냥 자동으로 주의 집중이 이루어지기 때문이다. 호흡 감각은 주의 집중이 잘 안 되니까 다른 생각이 일어나기 쉽다. 그렇기 때문에 생각이 일어났을 때 그것을 알아차림하고 관찰하고 내려놓는 훈련이 가능한 것이다. 호흡 감각이 재미없고 심심하다는 것이 주의 집중, 관찰과 내려놓음 등의 훈련이 잘 된다는 것을 보장하기보다는 그러한 훈련을 잘할 수 있는 필요 조건이 된다는 것이다. 호흡 감각에 주의를 집중하는 것이 어려운 것을 오히려 주의 집중의 기회로 삼을 수 있다는 것이다. 호흡 감각이 재미없고 심심함에도 불구하고 무던히 주의를 주다 보면 집중을 방해하는 것들에 대한 알아차림 능력도 개발되고 집중력도 늘게 된다. 도서관에 앉아서 공부를 하거나 회사에서 컴퓨터 앞에서 업무를 보는 경우 오래 앉아 있다고 공부나 업무를 잘하는 것은 아니다. 공부를 한다고 혹은 업무를 본다고 앉아 있어도 주의를 다른 데 가 있는 경우가 종종 있다. 완전히 주의가 다른 데 가 있는 경우도 있지만 많은 경우 주의의 50%는 공부나 업무에 가 있고 나머지 50%는 다른 일을 생각하거나 공상에 빠져 있다. 문제는 자신의 주의가 다른 곳으로 분산되었는지를 잘 모른다는 것이다. 주의의 일부가 공부나 업무에 투입되어 있기 때문에 자신을 공부나 업무만을 본 것으로 착각하는 것이다. 그리고 시험 성적이 안 나오거나 업무 진행이 잘 안 되면 자신을 무능한 사람으로 규정짓고 열등감을 느끼기도 한다. 호흡 마음 챙김 연습하면 집중의 대상과 무관한 생각의 움직임을 잘 알아차림하고 내려놓고 집중의 대상으로 돌아오는 능력이 증대되어 공부나 업무의 효율도 올라간다.